자, 반갑습니다. 주식하는 아빠와 아들, 예, 주식부자의 아버지입니다. 자, 시장이 많이 급락을 해서 예, 여러분들께서 좀 걱정을 많이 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 중국 뭐 시진핑이 희토류를 갖다가 모가지를 딱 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트럼프가 어, 이 자식이라고 하면서 예, 관세를 갖다가 백 퍼센트 이상을 때려버립니다. 자, 위기겠습니까? 기회겠습니까? 누가 이길까요? 네, 트럼프가 이기지 않을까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글쎄요, 뭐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어, 내일 하루는 주식을 조금 관망으로 가는 게 어떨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주식을 가지고, 어, 당장에 내일 뭔가를 사서 수익을 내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집착, 뭐 강박관념 이런 것들을 조금 버리고 좀 편하게 매매를 좀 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요. 아무튼 좀 그렇게 매매를 좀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뭐 결국에는 시장이, 자, 원익홀딩스 뭐 이런 차트를 열어놓고 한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사실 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자리에서 좀 추천을 좀 드렸어요. 예, 뭐 이런 자리에서도 한번 사야 된다. 로봇 관련주들 올라올 때 휴머노이드, 자, 절대 무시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 이런 자리에서는 거의 뭐 몇 프로 갔습니까? 예, 거의 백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네요. 뭐 이런 자리에서도 예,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뭐 가는 놈만 잡으면 돼요. 가는 놈만 잡으면 되고, 뭐 클로봇 뭐 이런 친구들도 뭐 이런 이 클로봇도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죠. 예, 뭐 한 이 굉장히 고점 자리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굉장히 고점 자리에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못 가면 팔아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예, 못 가면 팔아야 된다. 자, 끝난 것처럼 하다가 이십일선 지지해주면서 바로 상한가를 가버렸죠. 예, 그래서 뭐 제가 추천드린 거는 뭐 이런 자리지만은 여기에서 그냥 오일선 이탈할 때는 팔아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이십일선 지지할 때 또 잡은 분들은 이런 어떤 손절 라인을 잡고 매매를 하시게 되겠죠. 자, 이 클로봇과 원익홀딩스 이런 것들을 이 상한가에 상단을 잡는다고 여기서 사신 분들이 분명히 또 계실 거고, 맞죠? 그리고 또 뭐 원익홀딩스 뭐 이런 친구들도 뭐 상따 잡는다고 이런 자리에서 예, 매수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내일은 좀 밀리지 않을까요? 예, 내일은 또 밀릴 건데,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는데 이 자리에서 샀어요. 예, 근데 내일 뭐 시장이 만약에 밀린다라고 해서 이렇게 막 밀립니다. 내일, 내일 시장이 조정을 외국인들이 매도세가 많이 나오고 기관들 뭐 매도세가 많이 나오면 지수가 만약에 하락을 하겠죠. 예, 그래서 하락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밀립니다. 밀릴 때는 여러분들 이 밀리는 자리마다 계속 추가 매수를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늘 말씀드렸다시피 어, 주식으로 지금 걱정을 하고 계신 분들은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이렇게 밀리면은 뭐 이렇게 지수가 이제 하락해서 밀린다라고 했을 때는 밀리도록 가만히 놔두세요. 어차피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뭐 비중을 줄이거나 손절을 못하는 상황이라면 놔두시면 좀 좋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종목마다 자리가 다 틀리겠지만 정말 손절해야 되는 자리는 손절을 해야 됩니다. 해야 되는 자리는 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 밀리다가 뭐 이렇게 이렇게 지지하는 또 흐름이 또 나올, 나오지 않겠습니까? 늘 말씀드리는 건 이런 어떤 양봉으로 지지하는 자리, 그리고 뭐 삼십 분 차트가 늘 이제 지지하는 자리죠. 예, 이런 자리에서 제가 추가 매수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슈팅이 나온다라고 하면 수익을 챙기시면 되겠죠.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뭐 사실 이제 좋은 종목들이 많긴 많아요. 예, 근데 과연 이 친구들이 내일 어떻게 움직여 줄까? 자, 반도체 관련주들 한번 보겠습니다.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자, 이런 어떤 갭을 띄워서 상승을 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사실 금요일도 매도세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금요일도 매도세가 많이 나왔고, 어, 보시면은 이 친구는 내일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이 바람구멍, 이 바람구멍 이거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가 명절 방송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요 바람구멍 자리를 갖다가 메우려고 내려올 것이냐, 아니면 바로 슈팅을 줄 것이냐, 아니면 옆으로 횡보를 할 것이냐, 이게 중요하다고 했죠. 이거 셋 중에 하나 간다 그랬죠. 결국에는 상승을 했습니다. 상승을 했고 이렇게 갭을 딱 띄워가지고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 이 친구 조정을 받을까? 한번 관찰이 필요하겠죠. 내일 만약에 밑으로 밀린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나요? 밀린다고 하면 뭐 단기로 접근하신 분들은 일단은 밀리면 좀 팔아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예, 팔아두셨다가 어디까지 밀릴지 모르니까 뭐 이렇게 지지하는 자리에 다시 한번 사는 이런 어떤 흐름들을 가지고 가시는 게 좋겠고, 내일 뭔가를 살려고 하지 마세요. 내일 만약에 이렇게 뭐 밀린다라고 해서 여러분들께서 이 자리에서 추가 매수하고 이런 거 절대 하지 마시고, 내일은 그냥 가만히 턱 받치고 이렇게 한번 있어 보세요. 이렇게 있어 보시고 각자 하시는 업무에 집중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삼성전자도 한번 봐야 되겠죠. 예, 삼성전자도 한번 봐야 되는데요. 요것도 예, 에스케이 하이닉스처럼 동일한 어떤 흐름으로 수급 측면에서는 삼성전자가 오히려 더 낫습니다. 자, 내일입니까? 이제 삼 분기 실적이 나오는데요. 자, 이 실적이 글쎄요, 이 사람들의 기대치를 얼마나 예, 가져가는지는 예, 한번 봐야 되겠죠. 이런 어떤 고점 자리에서 좋은 실적이 나왔다라고 해서 더, 더 상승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조정을 받고 밑으로 밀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아, 그래서 이 실적이 좋다고 해서 이 고점 자리에서 지속적으로 치고 나가는 흐름들이 나오면 좋지만, 이 고점 자리에서 실적이 좋게 나와서 좋게 나와서 이 실적이 이 고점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경우는 없어요, 여러분들. 만약 예를 들어서 뭐 뭐가 있죠? 자, 차트를 예를 좀 들겠습니다. 자, 이런 어떤 장기적인 하락을 한 종목들이 있, 있다라고 칩시다. 예, 있는데 이런 친구들이 현재 이런 자리에서 뭐 앞으로 좋은 실적이 나올 것이다, 뭐 실적이 좋게 나왔다, 예, 그러면 이런 친구들은 추세를 어, 돌리는 어떤 추세를 돌리는 모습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과 굉장히 상승을 많이 해서 이런 어떤 고점 자리에 좋은 실적이 나왔다고 해서 추가적으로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경우는 그렇게 크게 없어요. 그래서 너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뭐 오픈에이아이와 협업을 했고 뭐 반도체 관련해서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만은 천년만년 상승하는 경우는 없다는 거죠. 예, 천년만년 상승하는 경우는 없다. 하지만 이제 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그렇고 뭐 최근에 뭐 상승을 했던 뭐 한미반도체 뭐 이런 것들, 예, 상승 잘했죠. 예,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도 있어요. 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종목 추천을 드린다기보다는 어, 조금 뒤에 말씀드릴게요. 예, 뭐 한미반도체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뭐 엘비세미콘이죠. 예, 엘비세미콘 이런 것들, 그리고 뭐, 어, 또 뭐 있습니까? 에스비비테크, 에스비비테크 이런 것들, 뭐 그리고 에이치피에스피, 예, 이런 것들, 에이치피에스피 이런 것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어, 또 뭐 있습니까? 뭐 디아이도 있죠. 디아이, 뭐 해성 디에스, 예, 뭐 이런 것들, 기타 등등 너무 많아요. 예, 반도체 관련주들이. 그래서 어, 대표적인 것들을 한번 좀 보여드리면 이제 퀄리타스 반도체 이런 것들을 한번 봅시다. 자, 이 퀄리타스 반도체는요, 얘 이놈이 이 만 구천 원짜리가 단기 저항 자리입니다. 예, 요 자리를 뚫어줘야지 갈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 이제 음봉으로 마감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친구가 지금 중요한 건요, 이 현재 자리를 지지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일 시장이 시장이 와르륵 무너져도 내일 요 자리를 착 지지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요렇게 지지해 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 자리를 이탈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이 자리를 이탈하면 안 된다라는, 지지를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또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뭐 한미반도체 이런 것들도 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겠지만, 자, 뭐 해성 디에스 이런 것들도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것이냐? 아, 일단 이런 친구들은요, 이 꼬리 저점을 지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내일 밀려도 밀려도 이런 저점을 꼬리를 달고 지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이렇게 지지하면은 그 다음날 이렇게 슈팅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주반도체 이런 것도 한번 보세요. 요 놈도 요 자리를 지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만약 이놈이 요 자리를 이탈해 버리잖아요. 이런 식으로 밀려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밀려버리면 결국에는 지금 제주반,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한미반도체, 제, 뭐 한미반도체 제외, 제주반도체, 뭐 이렇게 해성 디에스 이런 것들을 고점에 들어간다라고 따라잡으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여기서 잡았겠죠. 이 잠이 안 와. 왜냐하면 어, 내일 더 밀릴 거니까. 예, 밀릴 거니까. 시장이 안 좋으면 밀릴 수도 있단 말입니다. 근데 의외로 내일 우리 시장이 끄떡도 안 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모르는 거죠. 맞죠? 예, 그거는 모릅니다. 그래서 음, 지지해야 되는 자리는 충분히 반드시 지지해야 된다. 지지해야 된다. 이런 것들. 그리고 뭐 엘비세미콘 이런 것들도 이런 자리를 반드시 지지해야 된다. 뭐 결국에는 음봉으로 마감을 했지만 플러스로 마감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에 이 친구가 이 지지 못하고 밑으로 이렇게 밀려버리잖아요. 밀려버리면 이거 뭐 이 조정을, 시장이 조정을 강하게 받으면 이틀 정도, 삼 일 정도는 안 받겠습니까? 받게 되면 다시 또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기회가 반드시 옵니다. 오는데 이렇게 밀려버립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밀려버리면 어떻게 돼요? 뭐 이 내릴 때마다 계속 추가 매수 막 하신다. 예, 그건 안 돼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지켜보시다가, 예, 시장이 급격하게 이, 삼 일 정도 안 좋았을 때는 양봉의 지지라인을 주지도 않고 그냥 바로 시장이 괜찮을 때 바로 이렇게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구슬 열 개를 뺏어가 놔놓고 줄 때는 다섯 개밖에 안 주는, 어, 하락장에서의 어떤 상승은 항상 그런 모습들밖에 안 보여져요. 그래서, 어, 시장이 조금 밀릴 때는 여러분들께서 조금 천천히 매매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예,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디아이 같은 경우에 이런 친구들도 정말 중요한 자리죠. 예, 이런 자리 정말 중요합니다. 예, 이 자리를 지지해, 지지해줘야 됩니다. 이 첫날 세력 들어온 날 이 종가 자리는 지지를 해줘야 돼요. 예, 종가 자리는 지지를 해줘야 되고, 이놈이 밑으로만 밀리잖아요. 밀리면은 이 하율 정도는 이렇게 양봉으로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양봉으로 이렇게 지지해줘야 됩니다. 지지를 해줘야지만이 그 다음에 이렇게 빵 줄 수 있지, 지지 못 해주고 밑으로 이렇게 계속 흐르잖아요. 그러면 이게 엘롱이라는 거예요. 예, 엘롱입니다. 엘롱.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관련주도 우리가 조금 봐야 돼요. 예, 안 그래도 우리 뭐 애가 이제 뭐 내일 이제 유니온 이런 것들은 뭐 살 틈이 있을라나 모르겠습니다. 뭐 희토류 때문에 일단 이제 뭐 또 내일 뭐 유니온이나 유니온 머티리얼 그 뭐 유니온 머티리얼, 예, 뭐 이런 것들 뭐 한번 잡으려고 노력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어, 내일 단기 급등하고 난 뒤에 그 다음부터는 크게 재미가 없을 거예요. 희토류 관련주들은 늘 그랬습니다. 뭐 사실 이제 뭐 중국에서 뭐 희토류를 꽉 쥐고, 예, 중요한 거는 이제 방산이죠. 미국의 무기를 만드는데 거의, 어, 희토류가 많이 들어가니까, 뭐 희토류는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반도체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각종 분야에 많이 들어가는, 어, 핵심 광물이기도 한데, 이 희토류를 갖다가 모가지를 딱 졸라 놓으면 미국이 뭐 아무것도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미국은 그렇지 않아요. 희토류를 갖다가 돈으로 살 수 있으면 가서 굉장히 많이 사서 비축을 해놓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미국은 돈 없으면 달러를 막 찍어내잖아요. 그리고 국채 발행을 해버리고, 예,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전혀 저 중국이 가-, 희토류를 갖다가 모가지를 진다고 해도 미국이 절대적으로 쫄고 그러지 않습니다. 트럼프는 괘씸한 거죠. 이 자식이 감히 내한테 어 라고 같은 영감끼리 어, 네가 내한테 될 것 같아 임마 라고 생각을 하겠죠. 뭐 어쨌거나 해결은 잘 될 거라고 보고 있지만 어쨌거나 트럼프의 기가 세고 미국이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없는데 결국에는 또 이런 어떤 것들을 하나 제시하는 게 좀 또 어떤 경제시장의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시월 달에 이제 경주 에이펙 이제 정상회담이 있죠. 회담이 있는데 이때 이제 시진핑도 오고 트럼프도 오지 않습니까? 두 사람이 미팅을 참 전 세계에 일 등, 이 등이 만나지 않을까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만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안 만나면 그것도 참 우스운 꼬라지가 되고요. 예, 쫄짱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종목들을 좀 보면, 예, 뭐 한미반도체 이런 것들은 저 사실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한미반도체 이런 것들, 한미반도체 이런 것들 좀 잘 보셔야 돼요. 예, 잘 보셔야 되고 따라잡는 매매는 하지 마시고 그 우리에 올려드리는 방송, 올려주는 방송 있잖아요. 예, 그런 친구, 그런 친구들 여러분들 유심히 좀 보시면 돈을 좀 벌 수 있는데 좀 큰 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 우리 기술 요런 이 원자 관련이거든요. 원자력 관련인데 에스엠알인데 이 친구가 내일 밀리지 않으면 한 번 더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하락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여러분들에게 좋은 종목들을 소개는 다 시켜드릴 수 있어요. 뭐 에스비비테크, 뭐 우리기술, 뭐 아이언 디바이스, 뭐 이런 것들도 이십일선 지지 잘하고 있죠. 예, 지지 잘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치고 갈 수도 있어요. 치고 갈 수도 있는데 뭐 두산 퓨얼셀 이런 것들도 한 번 더 치고 갈 수 있습니다. 치고 갈 수 있어요. 예, 치고 가면 이 두산 퓨얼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어떤 자리가 저항 자리가 되겠죠. 한 사만 원 자리가 저항 자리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 충분히 이 삼만 이천 원 자리에 사만 원까지도 보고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이런 친구들이 많아요. 근데 과연 내일 뭐 이제 휴림 로봇 이런 친구들도 한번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줘야 되고, 맞죠? 코윈테크 뭐 이런 친구들도 이제 뭐 에너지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 관련주죠. 이런 친구들도 이십일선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 이 자리도 빵 이렇게 줄 수 있단 말입니다. 좋은 종목이 많아요. 예, 그리고 이제 양자암호, 예, 보안 관련주죠. 아이씨티케이 이런 친구들도 추가적으로 빵 치고 나갈 수도 있어요. 예, 아이씨티케이, 그 아이에스티 뭐 이런 것들은 저항대를 늘 뚫어내요. 요, 요 저항대 고점을 뚫어냈죠. 뚫어냈습니다. 아이에스티 이런 친구들은요, 여러분들께서 좀 집중적으로 좀 보셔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최근에 보시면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친구들이 굉장히 장기적인 어떤 조정을 하락을 주고 박스권으로 돌다가 추, 추세가 이제 상승 추세로 바뀌면서 힘이 들어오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좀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힘이 들어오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좀 굉장히 좀 잘 치고 나가는 어떤 흐름들이 나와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집중적으로 좀 봐야 되는, 예, 친구다. 예, 그렇게 보시면 좋겠고, 아까 말씀드렸던 에이치피에스피입니다. 에이치피에스피 이런 친구들도 지금 자리에 한번 볼까요? 에이치피에스피 자리가 지금 이렇습니다. 예, 얼마나 버텨줄지는 모르겠지만 직전 고점 자리 요 자리 라인을 갖다가 일 차적으로 지지하는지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에이치피에스피 이 자리를 만약에 밑으로 밀린다라고 했을 때 이 친구가 이 자리를 지지해 주는가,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지지해 준다라고 하면 한번 사볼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뭐 결국에는 뭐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 최고점 자리거든요. 여기가 최고점 자리인데 박스권 횡보를 돌면서 이십일선 위에서 놀더라고요. 예, 한번 사봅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함께 매매하시는 분들에게 사봅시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수급도 엄청나게 들어왔어요. 그럼 결국에는 이 친구가 이런 자리에서 이 저항대를 뚫고 나갈 것인가, 뚫고 강력하게 치고 나갈 것인가, 못 치고 나간다면 팔아야죠. 왜냐하면 쌍봉자리이기 때문에. 쌍봉자리는 늘 매도에 집중해야 되는 백 퍼센트 자리다. 예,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은 예, 한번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이치피에스피 이런 친구들은요, 여러분들께서 한번 좀 잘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에이치피에스피 잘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만약 이탈을 했다라고 할 때는, 이탈을 했다고 할 때는 요런 저점 자리까지 열어놓고 기다리셔야 됩니다. 예, 절대 급하게 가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뭐 마음 에이아이 뭐 요런 것들, 그리고 뭐 씨피 시스템, 씨피 시스템 요런 것들도 요 자리 지지해주면서 한 번 더 치고 나갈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왔죠. 사 일 동안에. 그리고 거래량이 빡 줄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빵 주는 경우가 생겨요. 근데 내일은 시장이 안 좋단 말입니다. 내일은 시장이 안 좋을 거라고 우리가 예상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전체적인 이천칠백 개 종목 중에 시장이 안 좋은데 이 친구 중에 몇 개의 종목이 빨간불을 켜고 있으며 그 중에 이슈 테마 중에 빨간불을 켜고 있는 놈이 어떤 놈일까? 이런 것들을 한번 잘 살펴봐야 된다. 이제 희토류 관련주들은 유니온, 유니온 머티리얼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있는데 얘들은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상승할 때 살짝 삼 분 차트에서 눌리는 저점에서 만약에 잡았다면 고가에서 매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희토류 문제 그렇게 심각한 상황이 아닙니다. 예, 모가지를 잡을 수 있는 게 희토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 단기빨로 접근을 해보시되 결국에는 가져가는 매매는 하지 마시라. 그래서 내일 빨간불로 버티는 친구들이 이기는 친구들, 빨간불로 버티는 친구들을 위주로 여러분들께 사서 상승할 때 단기로 먹고 빠지는 그런 전략으로 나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네이버 좀 사셨습니까? 네이버. 제가 명절 방송에 네이버는 양봉으로 색깔을 바꾸면은 사라 그랬습니다. 사서 예, 사십구만 원 최고점 뚫을 때까지 가져가라고 했습니다. 중기적으로 좀 본다면 일, 이 년 안에 백만 원도 갈 수 있는 충분한 주식이다. 예, 네이버 말씀드렸습니다. 그 지 팔아서 사지 말고 또 아무튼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이 친구는 내일 추가적으로도 상승을 할 수는 있으나 시장이 안 좋다면은 조금 밀릴 수도 있습니다. 밀렸다가 가더라도 이 친구는 추가 매수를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이런 자리 있죠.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지금 일 차 매수 해놓고 이런 자리를 만약에 조정 후에 뭐 이런 식으로 강력하게 뚫어버리면 이런 자리에서 더 한번 배팅을 더 세게 막 해버리는 거죠. 돌파를 할 때 그렇게 한번 해버리시면 좀 좋을 것 같고, 카카오 지금 요 박스권에서 참 약을 많이 올립니다. 예, 하지만 서서히 이 친구가, 이 카카오가, 카카오가 서서히 수면 위로 올라오는 어떤 그런 타이밍이 이제는 다가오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관련, 그리고 오픈에이아이 관련, 예, 그리고 김범수 창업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지분 이십일 일 날 재판입니다. 이십일 일 전에 어떤 빅 뉴스가 나올까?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관심을 좀 가져야 됩니다. 내일 시장만 좋았다면 이 친구가 바로 이렇게 올랐을 텐데요. 올라서고 요런 자리를 갖다가 돌파를 강력하게 해준다면 카카오도 이제 날개를 달고 한번 갈 수 있는 시장이었는데, 워낙 내일 우리가 조금 예, 쫄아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이 친구도 내일의 흐름을 관찰을 해봐야 되겠죠. 예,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는 이 카카오페이 요런 친구들은 여러분들께서 한번 관심을 좀 가져보시고 예, 한번 사보시는 것도 뭐 한 달, 한 달, 두 달 정도 가져간다 생각하시고 한번 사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도 이제 정부에서 이제 시월 달에 이제 법제화 관련 법안 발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막 십일월 달까지도 이제 뭐 계속적으로 어, 수면 위로 뉴스가 하나씩 하나씩 올라오겠죠. 예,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께서 조금 보시면서, 보시면서 뭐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뭐 물건 결제하면 이메일이나 문자 날라오죠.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뭐 얘들도 이제 스테이블 코인 발행하는 그런 이제 결제 시스템 대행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도 굉장히 좋은데 참 안타까운 게 내일 시장이 어, 밀리면 이 친구가 어떻게 밀릴 것인가, 십일선을 지지할 것인가 아니면 십일선을 밑으로 이탈을 해버릴 것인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어떤 어, 과제다. 예. 그리고 다날입니다. 다날. 다날 이 친구도 추가적인 어떤 상승이 빵 튀어나와야 되는 정말 어, 중요한 자리에 있는데 시장이 안 좋아 버리니까 이십일선을 이탈을 해버려서 기존의 이 직전 고점까지 내려와 버릴 것인지, 이것도 우리가 한번 관찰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이런 다날 뭐 이런 친구들 여기밖에 안 돼요, 자리가. 예. 그리고 뭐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이런 자리도 여기밖에 안 돼요. 예, 여기밖에 안 됩니다. 어, 함께 매매하시는 분들은 다날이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이고요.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도 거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보유하고 있는데 팔지 말라고 했습니다. 어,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어, 내일은 시장이 안 좋으니까요. 내일은 시장이 안 좋을 거라는 거에 그냥 당연하다라는 생각, 뭐 무역 협상에 뭐 빅이슈 이런 것들 없어도, 예, 뭐 관세전쟁 없어도 월요일 날은 원래 좀 맥이 빠져 있습니다. 장이. 예, 장이 맥이 빠져 있고 그 다음날 슈팅 나올 종목들은 이제 월요일 날 오후장에 자리를 보면서 종가 위에서 놀고 있는 그런 친구들을 이제 배팅을 하면 그 다음날 급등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좀 해두시면, 구독을 해두시면 시장이 조금 안정세에 접어든다라고 했을 때 굉장히 엽기적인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어, 방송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그런 종목들 제가 손절 라인까지 방송에서 다 잡아 드릴 테니까요. 그냥 구독해 두시고 좋아요 해 두시면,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부터 함께 오랫동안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함께 같이 가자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에 공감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